좋은 아침입니다. 여기 제 동생인데요. 오늘부터 아르바이트로 우리 회사에서 일하게 됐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잘 부탁드립니다. 인사를 더 자신 있게 좀 해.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착해요 얘가. 아니에요. 우리가 잘 부탁드려요. 맞아 얘. 예. <laughs> <laughs> 여기서 이렇게 옮기면 돼요. 네. 김현 네. 이 문서 좀 네. 미국 거래처로 팩스좀 부탁해요. 여기저기서 김양을 찾는 회사 동료들. 김양이 알아요? 없었다면 회사가 아, 어떻게 돌아갔을까요? 예, 알겠습니다. 어, 그래, 잠깐 올라와요. 왜? 야, 이거 참, 이거. <laughs> 아, 이거. 누구 종말 다할줄 아나? 저, 제가 종말 할줄 아는데요. 뭐, 어, 그래? 예. 이거 좀 받아봐. 예. 아, 您好?对了,您接好,到韩国呢?是。 린到 한국 가수원 린날 의청 왈즈로 아음파이 페일 의치 나무 띵며찌티덜 의청 워 게이닌 리엔시 짜이 예. 수고하셨어요 네 <웃음> <웃음> 사실 저 많이 노력했어요 그런데 직업에 대한 환상이 깨지는 게 두렵기도 하고 저를 받아주지 않는 사회도 싫었어요. 근데 막상 여기 이렇게 모두들 열심히 일하는 걸 보니까 느껴지는 게 많네요. 야야야, 야, 야. 우리 떡볶이나 먹고 가자. <laughs> 이모, 저희 떡볶이 1인분하고요. 이거하고 좀 섞어서 주세요. 많이 주세요. 야, 이게 얼마 만이야? 그러니까... 야, 내가 오늘 솔쟁이까 많이 먹어라! <laughs> 남기지 말고 진짜? 먹어 진짜? 그래. 알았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좋아. 야 맛있겠다 야 맞다 어? 근데 너 뭐든지 척척 잘하더라 야, 음. 야 집에서 맨날 구박만 받았지 사실 나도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걱정했었는데 막상 가서 부딪혀보니까 그렇게 겁낼 건 아니더라고 근데 오빠 어? 오빠네 회사는 언제 신입 다운 뽑아? 어? 야너맘 잡은 거야? 어야너 진짜 잘 생각했다 <laughs> 김양도 이제 어엿한 사회인으로 거듭날 용기가 생겼나 봅니다 먹어보지 않으면 무슨 맛인지 알수 없듯이 겪어보지 않으면 사회생활도 어떤지 느낄 수가 없겠죠 김양 용기 있는 한발을 내리셨으니까 앞으로도 화이팅이에요 <laughs> 정확한 자기 진단과 지속적인 정보 수집이 필요하다고 할수 있겠습니다. 자기가 지금 어떤 조건에 처해 있는지, 자기가 이제까지 쌓아온 역량은 어떤 것인지 객관적으로 점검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감을 잃지 마시라고 조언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사람에게 열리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자신감을 잃지 말고 능동적인 자세를 가지고 꾸준히 준비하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노동부의 각 지역 고용지원센터에서는 미취업자나 실업자 혹은 청년들을 위해서 다양한 취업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대표적인 것을 말씀드리자면 청년층 직업지도 프로그램 줄여서 캡플러스라고 하는데요. 어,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신청하시면 대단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a 급 보고서 우선 정확한 자기준단과 지속적인 정보 수집이 필요합니다. 또한 자신감을 잃지 말고 취업의 문을 두드리세요. 반드시 원하는 삶의 방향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슈 신생생 아으비 으아! 이아 으아! 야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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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아이아 으아! 으